네, 안녕하세요. Chuni Park입니다. 어, 구정도 잘 보내셨죠? 시간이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신정 인사를 한 것 같은데 벌써 어, 한국의 설날, 어, 까치 까치 설날 어, 구정을 또 보내게 됐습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제 뒤에 있는 이 작품, 어, 하늘에서 본 풍경이라는 주제로 그리는 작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처음에 이 작업을 한 것은 이천십 년이에요. 어, 그때 이 처음 어, 작업을 하게 된 것은 제주도로 가는 어, 비행기에서 이렇게 어, 애월 어, 하늘에서 제주공항 쪽으로 이렇게 틀 때 비행기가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그럴 때 어, 밑으로 보이는 땅바닥의 풍경을 보면서 야, 길과 밭이 어우러진 그 풍경이 굉장히 아름답고 그 중간중간 놓여있는 집들이 굉장히 어, 다른 시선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야, 저렇게 풍경을 그린다면 어, 정말 좋겠구나 라고 해서 그걸 사진으로 찍어뒀던 것을 어, 바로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어, 사비나 미술관에서 전시를 했던 것이 이제 처음에 시도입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오 년 이후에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드로잉을 하고 또 연작으로 작품을 어, 했는데요. 최근에 들어와서 다시 본격적으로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드론 시각으로 보이는 거죠. 요즘에 드론이 유행인데요. 어, 저는 이제 어, 드론을 직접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제 스스로 어, 생각으로 이 작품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제가 지나간 길을 기억으로 어, 그려내는 거죠. 어쨌든 이 어, 작품을 하면서 어, 굉장히 새로운 경험들을 하고 있어요. 풍경을 완전히 다른 어, 시선으로 어, 바라보면서 어, 재밌게 하고 있는데 그 작품들을 어, 어떻게 어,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하늘에서 본, 어, 풍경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구도예요. 음, 길이나 이 산은, 어, 한 구십 도, 팔십 도 이 정도에서 본 거고, 어, 집은 한 뭐 육십 도, 칠십 도니까 시점이 정확하진 않는 거죠. 근데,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어, 투시도법이라는 것을 너무, 어, 지켜서 그리면 풍경화는 상관이 없어요. 풍경화는 소실점에 의해서 그림을 그리지만 이런, 어, 동양화의, 어, 산수 풍경들은, 어, 소실점이라는 걸 너무 지키면, 어, 원래 동양화가 추구했던 자유로운, 어, 다시점의 그림이 되지 않고 일정한 각도에서 카메라 시선으로 보기 때문에 좀 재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저는, 어, 시점을, 어, 다시점으로 해서 옆에는 집은 옆에서 본 것처럼, 뭐 산은 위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각도에서, 어, 본 그 시선을, 어, 모아서, 어, 그림을 그리는 거죠. 처음에 이 아이디어는, 어, 제주도로 가는 그 비행기에서, 어, 그 영감을 얻었는데요. 그러고 이제 계속 작업을, 어, 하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뭐 그 벌판을 달리더라도 또 어떤 시골의 작은 마을을 이렇게 지나더라도 이것을 마치 드론에서 본 것처럼 어, 위에서 조감한 방법으로 어, 화면을 잡으면 훨씬 더 어, 이전의 시각하고는 다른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그 벌판에서 봤던 어, 그 장면을 위에서 본 것처럼 어, 그리는 거죠. 지금은 이제 어, 좁은 시골 그 농로길에 어, 트럭이 세워져 있고, 트럭에 어, 짐을 싣고 온 사람이 짐을 내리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아줌마들이 어, 이제 봄에 그 들판에다가 어, 모종을 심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어, 그린 겁니다. 이렇게 이제 그림에다가 어, 제가 어, 이야기하고 싶은 어, 것들을 이제 이렇게 작은 인물로 넣어서 이제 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거죠. 때로는 어, 새참을 먹기도 하고, 때로는 여기서 나무 뭐 전지를 한다든가, 또 밭을 간다든가, 어, 뭐 물을 준다든가, 이런 방식으로 이 들이라는 이 거대한 어떤 그런 어, 화면에 작은 인물들을 통해서 어, 그림을 통해 사람들한테 어, 이 시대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그런 어, 작품으로 지금 점점 발전시키고 있는 그런 과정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굉장히 단순한, 어, 선을 긋는 것 같지만, 어, 밭마다, 어, 좀 다른 느낌으로 선을 긋죠. 여기는, 어, 경운기 같은 걸로 트랙터로 갈아놓은 상태고, 여기는 아직 갈지 않은 밭이에요. 그러니까 나름, 어, 선들을 그 밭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그어주니까 머리를 굉장히 많이 써야 되죠. 그리고 선을 잘못 긋다 보면, 어, 보는 시점이 달라지니까 그것도 계산을 잘 해야 되고, 그래서 나름 굉장히 집중력이 필요한 그런 작품인 거죠. 근데 이 작품들은 이제 완성을 해놓은 작품들이죠. 이 왼쪽의 이 그림은, 어, 구름 위를 날면서 그 땅을 바라본 모습을 그린 겁니다. 그래서 구름이 있고 그 사이를 나르는 글라이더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이렇게, 어, 길들이 보이는 거죠. 구름 저 너머로 저렇게 이제 집이 있고 앞에 길이 있어서 하늘에서, 어, 구름 위를 나르면서 본 그런 이제 풍경으로 그렸고요. 그 옆에 있는 작품은, 어, 그냥 길과 길가에, 어, 이렇게 이제 집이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정원에 물, 물을 주고 있는 사람도 하나 서 있죠. 그리고 저 멀리도 이렇게 저렇게 이제 집이 있는, 그리고 이제 이런 들판에 보면, 어, 수수깡을 세워놓은 그런 것들도 있고, 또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무슨 건초더미 같은 것도 있어요. 이제 이러면서 또 한쪽을 보면은 여기 가서 보면은 이렇게, 어, 포크레인으로, 어, 땅을 파고 있는 그런, 어, 모습도 보이고, 이 글라이더 아래쪽으로 보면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이제 뭐 작당 모의를 하는 그런 이제, 어, 모습도 보이죠. 여기는 일하고 있는 이 부부의 모습도 보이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어, 세 개의 글라이더가, 어, 들판 위를 날아가는 그런 이제, 어, 우리네 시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풍경을 그린 거죠. 이 작품은 굉장히 단순하죠. 어, 글라이더도 없고 어떤 숲도 보이지 않아요. 그냥 아주 크고 드넓은 그 밭고랑 그 사이에 이 그 녹록길을 포장되어 있는 녹록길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어, 스포츠카가, 어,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가보니까 일하고 있는, 어, 부부의 모습이 보여요. 예, 재밌죠? 이거는 제가 제목을 붙인다면 이십일 세기 신농촌, 어, 풍경이라고, 어, 붙이고, 어, 싶네요. 이 그림을, 어, 그리게 된 거는 이제 얼마 전에, 어, 제 처하고 정선 쪽에 여행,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어, 중간중간 이제 샛길로 새가지고, 어, 들판길로 이렇게 가다 보면 그 들판에 정말로 굉장히 고급 승용차들이 많이 서 있어요. 근데 그리고 그 옆에서, 어, 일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왜냐하면 시골, 어, 분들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어, 귀농이나 귀촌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어, 좋은 차를 몰고, 어, 서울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일을 하고 내려, 그, 가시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과수원을 또 이렇게 관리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어, 낯설지 않은 한국의, 어, 풍경인 것 같아서, 어, 신풍속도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제 보여드린 영상에서는 간단하지만 제가, 어, 어떻게 이 하늘에서 본 풍경에 영감을 얻었고 또 단순한 이 선, 선을 가지고 어떻게, 어, 추상적으로 이 작품을 해가는지 보여드렸는데, 우리가 어떤 아이디어를 얻는 것은, 어, 뭐 우리가 독서를 한다든가 뭐 여행을 한다든가 뭐 누군가하고 대화를 나눈다든가 이런 곳에서도 영감을 얻지만 때로는, 어, 별거 아닌 것에서 이렇게 영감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라보는 어떤 그 시선의 어떤 차이에 의해서 세상이 완전 달리 보이거든요. 우리가 시골에 갔을 때 맨날 다니던 익숙한 길인데 어느 날 거기에, 어, 고가도로가 생겨가지고 위로 걸어간다든가 차를 몰고 간다든가 했을 때 전혀 다른 풍경으로 보이거든요. 와, 여기가 이렇게 아름다웠나? 이런 생각이, 어, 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어, 우리가 새로운 어떤 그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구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우리가 새롭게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풍경을 바라볼 때, 어, 그 높이에 의해서 달라, 달리 보이듯이, 어, 세상을 바라볼 때도 기존에 있는 방법이 아닌, 어, 나만의 다른 방법으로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다 보면 그 안에서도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제 진짜 구정으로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항상 깨어있고 열려있는 그 마음으로 어, 세상을 어, 바라보시고 그 안에서 재미난 생각들 많이 어, 생각해내시고 창조해내시고 그러는 즐거움을 어, 느껴보시며 또 하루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